저기 농협 하나 있고, 여기로 가면은 저기로 갑니다. 터미널 사거리 쪽으로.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밖에 호텔 이렇게 있고, 요게 영플라자죠. 롯데시네마가 참 건물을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간색이다 보니까 좀 재밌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는 시외버스가 아니고 고속버스터미널 아닌데 아무도 없어요. 지금 거의 없거든요. 지금 딱 두 명 있는데, 아, 그렇죠. 여기는 이제 뭐 크림커피 있고 거의 없죠, 사람이. 개찰구. 안에 보면은 당진, 광주, 대구, 대전, 전주, 서울 이래 나왔거든요. 제가 여기서 옛날에 서울 많이 갔었어요. 예. 학교 다닐, 86년도에, 예. 그대로입니다. 예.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예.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보기에는 울산 다른 데 역도 발전하고 공항도 발전하고 이런데 울산 여기 좀 어두침침하거든요. 이거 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여기는 그 부전행 가는 전철 아니거든요. 전철 이제 타려고 하는데 보통 지금 15시 27분. 예. 예. 아무도 없죠, 차가. 저녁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는지. 나도 오늘 솔직히 지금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내 목적이 없거든, 지금. 가끔 가다 이렇습니다. 제가 가고는 싶은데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보면은 현 위치는 태화강인데 내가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몰라. 목적지를 정하지 않았거든. 그래서 뭐 그래도 한번 이왕 탔으니까 그죠? 한번 가봐야죠. 예. 보통 앞에다가 여기가 맨 앞이거든. 여기가 기관장 있고 기관선 있죠. 자, 여기 여기 경포 목록인데 이제 요 뒷칸인데 오늘 촬영 이렇게 했는데 글쎄 코레일 이거죠. 이제 오늘은 제가 안 가기로 했습니다. 예. 그냥 보여주기만 하고 그냥 갈 거야. 아, 오늘 별로 갈 마음이 없어.